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let me be the light of the world. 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우리가 이 어버이 주일날 우리 어버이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깊이 새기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것처럼 어린이에 대한 정의도 성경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일도 어버이에 대한 정의를 성경적으로 나누기를 원해요. 우리가 보통 어, 세상에서 말할 때 어버이를 말하면은 우리를 낳아주신 분 또는 우리를 키워주신 분을 이야기할 때 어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적인, 성경적인 어버이의 정의는 조금 더 넓습니다. 자, 성경적인 어버이의 정의, 정의 첫 번째 어버이는 누구시냐면은 바로 우리의 영원한 어버이가 되시는 영원한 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이신 거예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죠. 두 번째로는 우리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시는 이 땅의 부모님이 우리의 어버이예요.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믿음의 리더. 디모데는 어, 사도 바울을 마치 아버지라고 불렀죠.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디모데의 영적, 성, 영적 성장을 위해서 사도 바울을 붙여주었어요. 사도 바울은 아버지처럼 그렇게 디모데를 잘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하여 도와주었고 가르쳤고 키웠죠. 우리가 이 어버이에 대한 개념을 가장 먼저 정확히 안다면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순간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 거예요. 그것과 함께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돌봐주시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우리 육신의 부모님, 우리 키워주시는 부모님, 바로 그분이 어버이예요.
그것과 함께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목사님을 붙여주시고, 그리고 또한 셀리더, 또한 목장장, 그리고 또한 교육자들, 믿음의 사람을 붙여주시어 우리 영적 성장을 돕기 위해 붙여준 바로 그 영적 스승들 또한 영적인 어버이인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어버이 주일날 이렇게 어버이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알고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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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의 두 번째 말씀으로 감동의 양분 어버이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해요. 감동의 양분. 양분이라 함은, 양분은 양분 스스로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양분을 통해서 자라나게 만드는, 자라나게 하는 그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에 양분을 뿌리면은 나무가 자라나기 위해서 양분을 뿌리는 거예요. 만약에 채소도 마찬가지고요. 그 무엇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분을 뿌린다 함은 양분은 다 녹아서 없어지고 양분을 통해서 무언가가 자라나기 위해서, 무언가 건강하기 위해서, 무언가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하기 위하여 그 양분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부모님은요, 바로 우리 인생의 양분이세요. 바로 우리가 올바로 아름답게 자라나기 위해서 양분이 되어주신 거야. 우리를 위해서 양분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 희생하며 녹아지며 그 스스로 인생을 다 바친 것이 바로 우리 어버이신 거예요. 우리의 어버이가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어떡합니까? 독생자 예수마저 아낌없이 내어주셨어요. 우리를 살리시라고. 우리 육신의 부모님, 우리 키우시는 부모님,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아낌없이 모든 것을 내어주시며 우리를 그렇게 잘 키워주시고 오늘의 우리가 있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영적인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아낌없이 희생하고 헌신하며 늦게까지 기도하고 새벽같이 기도하고, 그리고 또한 그 영적 성장을 위해서 열정을 다해서 애쓰는 것을 아끼지 않습니다. 양분 되시는 우리의 어버이가 우리 양분이 되어주시기 위하여 가장 첫 번째, 가장 먼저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양분이 되어주기 위하여, 양분이 되어주어서 우리의 내일을 준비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신 양분인 거예요.
어린아이가 태어나잖아요. 그러면은 어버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어린아이가 태어나기도 전에 벌써 이름을 정해놔요. 이름을 지어놓고요. 어린아이가 태어나기도 전에 벌써 어린아이가 입을 조그만한 옷을 준비해놓고, 그리고 또한 그뿐만이 아니라 어린아이가 잘 수 있는 그런 환경 또한, 거처 또한 미리 준비해 놓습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요. 그럼 이 아이가 어린이집에 들어가기 전에 어린이집에 들어갈 준비를 해주고요. 초등학교 들어가면 초등학교 들어갈 준비를 해주고요. 이 아이가 고등학교, 대학교, 내일을 그렇게 하나하나 나이를 먹어갈 때마다 이 아이의 내일을 위해서 어버이는 보이는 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렇게 준비합니다. 또한 그것과 함께 믿음의 어머니들은 이, 어, 이 자기 자신의 그 귀한 자녀들, 하나님이 붙여주신 귀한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그 아이를 위해서 정말 말씀을 양육하고 열심히 키워나갑니다. 어버이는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세요. 우리가 있기도 이전에, 우리가 무엇을 하기도 이전에 어버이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고 우리를 위해서 다 그것을 아낌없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성경 말씀은 창세기부터 정말 은혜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뭐 다 은혜지만 은혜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실 때 창조하신 순서부터가 너무너무 은혜가 돼요. 하나님은요, 사람을 먼저 지으신 게 아니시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살 수 있는 그 환경을 먼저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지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들, 물과 그 모든 사람이 살기에 필요한 모든 땅들과 그런 것들을 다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준비하고 아낌없이 주셨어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에게 꼭 맞는 부모님을 주셨어요. 물론 세상 속에 나오는 뭐 책에서나 나오고 드라마에서 나오고 영화에서 나오고 뭐 자랑할 만한 그런 부모님들에 비해서 조금 물질은 부족할 수 있을 수 있었겠나, 조금 말하는 거나 그런 것은 조금 부족할 수 있을 수 있었겠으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맞는, 우리를 가장 사랑하고 우리를 가장 아끼고 우리를 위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부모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은 우리의 부모님을 준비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었어요. 우리 부모님은 그렇게 좋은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준비해 준 그런 부모님.
그런데 아낌없이 준비할 때 부모님들은요, 뭘 바라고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아들이고 내 딸이어서 준비해 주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불효하는 자녀들은, 불효하는 자녀들은 나 스스로 나 혼자 된 것처럼 그 어버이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요. 준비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에 어떤 아이가, 세상에 어떤 아기가 자기 태어나기 전에부터 준비한 것들 다 볼 수 있겠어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시간이 지난 다음에 엄마 아빠가 찍었던 동영상이나 사진 보고 그랬구나 알 수는 있겠지만 그 누구도, 그 누구도 볼 수가 없어요. 그 어떤 아이도 어머니 아버지의 준비와 어머니 아버지의 돌보심 아니면은 하루도 제대로 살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누가 있겠어요? 아기가 맨 처음에 태어나면요, 그 아기는 나중에 그 아이가 천하장사가 되든 그 아이가 어떤 사람이 되든 다 벌거벗은 채로 태어나요. 다 옷을 하나도 안 입고 태어납니다. 그건 공통적이에요. 공통적이에요. 그런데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 어머니의 양수에 있었을 때는 그때 어머니의 체온과 양수와 여러 가지 그 뱃속에 있었던 것 때문에 이제 잘 살 수 있어요. 근데 나오는 순간에 이 아이는 빨리 무엇을 덮어주지 않으면은, 덮어주지 않으면은 체온이 떨어져서 이 아이에게, 아이에게 치명적인 타격이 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아이에게, 어, 이제 아이가 딱 나왔을 때 벌거벗고 있는데 빨리 덮어주지 않으면은, 빨리 그 체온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그 환경을 조성해 주지 않으면 그 아이는 뇌에 손상을 입거나 심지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그 아이를 위해 무언가를 준비하고 환경을 조성해 준 게 너무나 중요해요. 근데 그 어떤 아이가 어버이가 그런 거 해준 거 알겠어요? 몰라요. 이 아이가 어려서부터 나중에 성인이 돼서 스스로 자립할 때까지는 스스로 의식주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어버이가 의식주를 해결해 줘야 돼요. 먹을 거 준비해 줘야 되고, 입을 거 준비해 줘야 되고, 아이가 잘 수 있는 곳을 준비해 줘야 됩니다. 근데 나중에 크고 나서 마치 나 혼자 된 것처럼, 나 혼자 된 것처럼 어머니가 아버지가 모든 것을 준비해 줬는데, 나를 위해 모든 걸 주셨는데, 나를 위해 최선을 다하셨는데, 그것을 잊고 나 혼자 된 것처럼 생각하며 살며 어버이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너무 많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여 주시어 나에게 꼭 맞는 그런 귀한 어버이를 주셨는데 그것을 잊고 살 때가 너무 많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정말 새벽부터 밤까지 기도하고 열심히 우리의 영적 성장을 준비하고 애쓰는 그 영적 스승과 어버이의 그 헌신을 잊고 나 혼자 된 것처럼 생각하며 사는 불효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불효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경대로 효도하는, 그래서 감동의 양분 되신 어버이께 감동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 말씀은 이렇게 우리의 모든 걸 준비하고 아낌없이 주는 이 어버이에게 어떻게 반응하라고 이야기할까요? 가장 먼저 우리가 어버이에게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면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양분이 되어주신 어버이를 경외해야 돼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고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 말합니다. 우린 가장 먼저 우리 어버이 되어주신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나를 위해 모든 걸 준비하시고 모든 걸 예비하시고 놀란 계획을 세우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그렇게 귀한 우리를 한량없이 사랑해주는, 우리를 낳아주고 키워주시는 그 부모님이신 하나님을 경외해야 돼요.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꼭 맞는 부모님을 주셨는데 그 부모님이 나를 위해 이렇게 많은 걸 주셨는데 나 혼자 된 것처럼 착각하고 살지 말고 우리 육신의 부모님을 경외하고 효도해야 돼요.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과 레위기 십구 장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 누구도 나 혼자 된 사람 없습니다. 다 어머니 아버지가 다 눈물로 우리 내일을 준비해 주신 거예요. 눈물로 오늘의 우리가 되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그럼 나 혼자 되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를 위해 모든 걸 준비하고 내어준 우리 어버이께 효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어버이 되신 하나님께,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서 우리를 붙인 어버이를 경외하고 영적 리더를 함께 경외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어버이께 어떻게 반응해야 되냐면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우리도 부모님의 그 길을 닮은, 부모님을 닮은 길을 걸어가야 돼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을 따라가는 그런 우리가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어느 순간 누군가의 아이가 되지만 어느 순간 누군가의 부모가 되게 됩니다. 우리가 부모가 될 때까지 우리가 우리 부모님의 그런 노고와 또한 준비와 희생으로 우리가 성인이 되고 또 부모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어버이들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걸어갔던 그 길을 우리는 닮아서 걸어가게 돼요. 근데 성경적으로 우리는 어버이의 그런 길을 따라 걸어갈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 따라 걸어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을 따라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그 자손에게 복을 주시고 그 어버이의 아름다운 모습을 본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버이의 그런 양분이 된 것을 반응하는 것은 무엇이냐? 나 또한 양분이 되어주되 하나님의 기쁨이 된 양분이 되어서 이 자손 자녀들이 너무너무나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될 때 어버이가 기쁜 거예요. 어버이가 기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손, 손주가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 아들을 딸들을 볼 때 아들 딸이 자기 손자 손, 손자 손녀들 잘 키우면 되게 좋아요. 되게 기분 좋아요. 손자 손녀들이 잘하고 있으면 어디 가서 얼마나 자랑하나 몰라요. 그래서 그런 말도 있어요. 노인정에서 손자 손녀 자랑하려면 돈 내고 하라고. 그래서 아들 자랑보다 더 좋은 게 손자 자랑이고 딸 자랑보다 더 좋은 게 손녀 자랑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이 자녀들을 잘 말씀으로 양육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키워나가서 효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버이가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모든 걸 준비한 것도 감동, 감동, 감동인데요. 정말 진짜 감동은 뭐냐면요, 준비 정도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신 그 희생 때문에, 희생 때문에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정말 어버이 희생으로 오늘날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너무나 안타까운 일은 많은 불효하는 사람들이 어버이는 이만큼 희생했는데 나 요만큼 희생했다고, 요만큼 희생한 것 생각하고 어버이의 마음을 아프게 만드는 거예요. 부모님은 어떡합니까? 나를 위해서 이만큼 내어줬는데 우린 요만큼 내어준 것 같고, 부모님 날 요만큼 서운하게 했는데 난 이만큼 서운하게 해놓고선 요만큼 서운하게 한 것 가지고, 요만큼 속상한 것 가지고 그렇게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참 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지금도 많이 후회가 되고 그때 시간으로 돌아가면 진짜 안 그럴 것 같아요. 나중에 제가 목사가 되어보고 나중에 새 아이의 아비가 돼보니까 그 다음에 알겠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철없었고 얼마나 부모님께 미안하게 했는지. 지금이라도 좀 잘하고 싶은데 어머니 아버지가 아플 때가 많아서 참 마음이 아파요. 제가 어린 시절에 저는 한 번도 저희 부모님이 제 숙제를 봐준 적도 없고, 한 번도 영화관에 가본 적도 없고, 한 번도 여행도 가본 적도 없고, 그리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거의 아침에 초등학교 때부터 뭐 거의 한 이삼십 분 되는 거리를 혼자서 걸어서 학교 갔다 오고, 갔다 오면 저녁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아무도 없이 저 혼자 있었어야 됐었어요. 외롭기도 하고, 그 부모님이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되고 되게 미웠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 우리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지 제가 목사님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맨날 반응 속에 너 목사님 아들이 왜 그래? 막 그런 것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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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예를 들어 누가 날 때리면은 때린 사람이 사과해야 되잖아요. 근데 맞은 제가 사과해야 돼요. 어, 그 때릴 짓 했다고. 그래서 때린 애한테 가서 때린 부모님한테 가서 어머니 아버지 사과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머니 아버지 이거 누구 편인가? 내 편인가? 아니면 제, 쟤네 편인가? 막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 한 번도 입학식 졸업식 때 한 번도 오지 않은 아버지가 원망스럽기도 하고, 한 번도 아버지께 업혀본 적도 없고, 그런, 그런 것들이 서운하기도 했었어요. 근데 되돌아보니까 제가 목사가 되고 봤더니까 저는 목사 아들로 조금 희생했다면 아버님 목사님으로서 금식기도 하고 몇 번을 병원에 실려가고 몇 번을 수술하고, 또한 무너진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방황하는 아들을 위해서 새벽부터 눈물로 기도하고 그 모진 말할 때 다 들어주시고 인내로서 사랑으로 기다려주신 아버지가 있더라고요. 교회가 너무나 힘들고 환경이 너무나 어렵고 또한 너무나 마음 아파하게 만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실어증에 걸리고, 그리고 또한 병상에서 정말 목숨이 위태위태할 때 생각해보니까 저는 그 자리 옆에 없었더라고요. 너무 죄송스럽고 너무 미안하고 너무 철이 없는 거예요. 되돌아보니까 아버지는 나한테 이만큼 희생했는데 난 요만큼 희생한 것 같고 그렇게 서운하게 했던 거예요. 아버지는 우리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모든 걸 내어줬는데 난 내어주고 조만큼 내놓고선 그런 모습이 너무나 후회스러워요. 그래서 다시 되돌아가면은 그때는 그때는 그렇게 목사 아들이 왜 이래가 아니라 저 목사 아들 참 아빠 잘 돕는구나, 그런 아들 되고 싶어요. 참 너무나 미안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정말 부모님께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세 번째로 나의 작은 희생은 잊어야 돼요. 어버이의 크신 희생만을 기억하는 것. 아브라함 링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성공을 했다면 오직 천사와 같은 나의 어머니의 덕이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신 어버이의 기쁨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것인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아무리 많은 희생을 했어도 아무리 많은 것을 내어줬어도 그것을 가지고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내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 말하는 바로 그 사랑의 어버이. 우리가 도대체 뭘 그렇게 잘했길래 어버이께 마음을 아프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뭐 그렇게 잘났길래 그렇게 나를 위해 모든 걸 내어주는 부모님을 무시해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늦기 전에 우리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면은 더 늦기 전에 효도하세요. 저도 그렇게 하고 살라 그래요. 그리고 만약에 자녀들이 있다면은 또한 부모님이 이 땅에 계시지 않아서 더 효도할 수 없다라면은 나처럼 우리 자녀에게 후회하게 만들지 말고 효도할 기회를 주고 잘 가르치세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감동의 자녀가 되고 감동의 부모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열다섯 살 여학생의 편지를 하나 읽기를 원해요. 한 인터넷에서 봤던 영, 그런 영상에 있었던 편지인데요. 제가 적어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열다섯 살 여학생입니다. 저는 저희 엄마께 사과를 하고 싶어요. 하지만 그럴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요, 저희 엄마는 지금 하늘나라 여행 중이세요. 저는 진짜 못된 딸이에요. 제가 열한 살 때 부모님께서 이혼하시고 저랑 엄마 이렇게 둘이 살고 있었어요. 엄마 혼자 돈을 벌고 있어서 집안 형편이 정말 가난했어요. 정말 힘들었지만 그래도 참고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열네 살이 될 때쯤 사춘기가 왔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모질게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집은 왜 이렇게 가난해? 친구들은 놀러가게 돈 줘. 돈을 요구하는 말에 엄마께 너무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그때마다 엄마는 다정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딸, 엄마가 지금은 돈이 없어서 미안해. 엄마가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 하지만 저는 엄마에게 또 모진 말을 해버렸어요. 맨날 나중에, 나중에 대체 언제 돈 많이 버는 건데 나 이런 집 정말 쪽팔려. 그렇게 소리 지르고 나갔어요. 그리고 그 후 저는 엄마하고 말을 안 했어요. 그리고 몇 개월이 지난 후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선생님께서 짐을 챙겨서 교무실로 오라고 하셨어요. 짐을 챙기고 교무실로 갔는데 삼촌께서 데려간 곳은 바로 장례식장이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건 엄마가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 저는 엄마가 왜 저기 있냐고, 엄마가 왜 저기 있냐고 소리지르면서 울었어요. 그리고 삼촌이 하시는 말에 충격을 받았어요. 저희 엄마한테 암이 있었대요. 저는 진짜 나쁜 딸이에요. 엄마는 제가 아프면 약 사주고 죽도 끓여주셨는데 저는 엄마가 아픈 것 알아채지도 못하고 짜증만 내고 제가 가장 하고 싶은 게 뭔지 아세요? 엄마랑 밥 먹기, 목욕탕 가기, 같이 잠자기, 모두 다 엄마가 저한테 하자고 했던 거예요. 엄마가 없으니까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하고 싶을까요? 아직도 방문을 열면 엄마가 저를 꼭 안아줄 것 같은데 엄마한테 꼭 말하고 싶었어요. 사랑한다고, 미안하다고, 보고 싶다고. 다음에 다시 엄마 만나면 꼭 안아주면서 말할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얼마나 마음이 저미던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모님이 계시면 꼭 효도하세요. 더 늦기 전에 사랑한다고 말하고 알아주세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고 희생하고 다 내어주신 우리 어버이를, 만약에 우리 어버이가 이 땅에서 나와 함께 계시지 않는다면은 우리 자녀들에게 후회하게 만들지 말고요, 효도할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나중에 훗날 정말 어버이에게 잘한 것을 그 무엇보다 잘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우리 아이로 키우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감동, 감동, 감동이 되는 우리 모든 어버이날의 세계비전 가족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